이거 되게 가득해. 어떡해?
요거는 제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편견에서 지금 깨어났습니다. 마카롱의 그 끈적끈적함과 그 엄청 단 거 이걸 생각했는데 별로 안 달아.
아니, 뭐지?
아, 이게 그리고 안에 그 견과류 뭐 아몬드 같은 게 씹히면서 고소하고 단맛이 좀 덜 하면서 이 식감 묘하네. 재밌네. 초코파이를 먹어봤으니까 이제 아까 그 이야기했던 다쿠아즈, 요 다쿠아즈 맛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다쿠아즈, 딸기, 인절미, 레몬, 초코.
딸기, 인절미, 레몬, 초코. 쿠아즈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마카롱 같은 거죠.
잘 모르시잖아요.
저는 그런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 돼지국밥.
아, 예.
그리고 그 순대국밥 이런 거 참 좋아하고요.
뚝배기.
뚝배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그 마초적인 느낌이 나는 어떤 거친 남자의 느낌. 한 숟갈 딱 먹었을 때 거기서 오는 그 콤함이 딱 오면서, 내가 지금 왜 다쿠아즈 얘기를 하다가 왜 나 지금 순대국밥 얘기를 하고 있냐.
그러니까 왜
다쿠아즈, 이거 이 손으로 이렇게 하나?
제가 할게요.
응.
좀 쉬세요.
알았어. 이거를 끼면은 손에 땀이 너무 차가지고 여기가 척척해.
아, 예.
안에가 척척해가지고. 자, 요거 다쿠아즈 한번 먹어볼 텐데 요것도 한번 잘라서 안에가 어떻게 돼 있나 볼까요?
네, 봐야죠.
야, 칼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선. 한 번에 자를까요?
가능하십니까? 가능한 부분이야?
<laughs> 이 모두를 하나씩 자르고 있습니까?
오, 도전.
도전!
아, 느낌이 안 좋다. 느낌이 별로. 오, 오, 오. 자네 정말 잘하는구만.
나중에 과장님 썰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 다쿠아즈를 먹어볼 텐데 하나씩 먹어볼까 그러면?
더 가득해요. 이거 진짜 고소하게 생겼다. 이게 인절미, 레몬.
인절미, 레몬 색.
아니, 견과류가 되게 뭔가 많은데요?
이게 원래 다쿠아즈가 아몬드가 이렇게 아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초코.
초코예요. 나 이거 빨리 먹어보세요. 야, 지금 빨리 그만해.
아, 저 인절미 먹어보고 싶어요.
나 지금, 나도 지금 이거 먹어봐야 돼.
어떡하지?
야, 지금 현기증 나니까 인절미를 마지막에 먹자.
왜요? 인절미가 끌리십니까? 아, 예.
마지막에 먹고, 인절미를 마지막에 먹고, 뭐 사실은 그 여러분들 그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하나도 없다.
그냥 아무.
그래서 딸기부터 먹어봅시다.
헉, 근데 이거 되게 가득해. 어떡해?
요거는 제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편견에서 지금 깨어났습니다. 마카롱의 그 끈적끈적함과 그 엄청 단 거 이걸 생각했는데 별로 안 달아.
아니, 뭐지?
아, 이게 그리고 안에 그 견과류 뭐 아몬드 같은 게 씹히면서 고소하고 단맛이 좀 덜 하면서 식감 묘하네. 재밌네. 나는 그리고 이제 인절미 먹어볼래. 그러니까 이 안에 그 무슨 아몬드를 이렇게 조사놓은, 아니 응?
어! <laughs>
조사놓은 게 아니라 뭐라 그래? 그걸 뭐?
다져놓다.
그래! 아몬드를.
과장님 조사 주고 싶어요.
알았어, 미안해. 너는 진짜 다 나쁜데 그런 게 제일 나빠.
예.
뭐 자꾸 대들고, 윽박 지르고 막.
<laughs>
하나 먹어봐. 인절미 맛은 좀 많이 궁금한데?
그죠?
여러분 이게 1등이에요. 이게 1등이에요. 이게 1등입니다. 아는 사람들은 아는데 이게 무슨 크림 맛이냐면 옛날에 그 학교에서 매점에 가면은 땅콩 샌드라고 있어.
알아요.
알지? 뭔지 알지?
네, 알아요.
빵이 근데 식빵에다가 땅콩이 요만큼 들었어.
예, 식빵 이렇게 해다가
땅콩 그 크림이 요만큼 들어있는 거.
예, 그 가운데만.
그래서 이거 가운데만 요만큼 들어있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눌러서 터. 레몬을 먹어볼 텐데
레몬 크림 레몬색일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안에 레몬을 조사.
<laughs> 어?
아니 레몬을 다져놓은 게 보여요.
어? 예, 보여요.
네, 레몬 알갱이가 이렇게 조사놓은, 레몬 알갱이 다져놓은 게 보여요.
냄새부터 맡으세요.
사실 여러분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냄새를 못 맡아요.
아, 예.
상큼해. 처음에 이걸 뭐라고 빵인가? 뭐 이 다쿠아즈 이 안으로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냥 뭐지? 하는데 안에 있는 이 레몬 다져놓은 거를 딱 씹고 혀에 닿는 순간 상큼함이 팍 터져요.
다 지금 먹었던 것들이 인위적이지 않은 맛이 나서 너무 좀.
그러니까 이게 나는 레몬청인 것 같아. 약간 레몬청에 약간 저 잘 확실히 몰라요. 근데 그냥 느낌이 그렇다고. 그 상큼함이 팍 터지는 게 상큼해, 상큼해, 상큼해.
초코. 이거 코도 초코가 박혀 있는 건가요?
이거를 빵을 까보니까 이 안에 다 견과류가 들어있어요. 다져놓은 게 들어있고. 사실 초코 맛을 먼저 먹었어야 됐어. 왜냐면 이 앞에 것들이 좀 임팩트가 앞에 인절미하고 레몬 향이랑 이 그 맛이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그런지 초코맛 다쿠아즈의 어떤 그거를 조금 내가 아직 이해를 못해.
이 강해서? 아, 걔네들이 향. 맞아요.
지금 말을 몇 마디 하던 중에 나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래.
초코 빵빠레? <laughs> 그 느낌인데?
빵빠레 여러분들.
이거 얼려 먹으면 빵빠레 맛.
빵빠레예요. 빵빠레. 그 아시죠? 이렇게 횃불처럼 생긴 빵빠레. 뭐라고 잔향이라고 해야 될까? 이게 하면서 그 초코 빵빠레 향이 훅 올라옵니다.
네, 그 향.
일단은 뭐 이런 초코파이하고 이 다쿠아즈하고 이런 거를 잔뜩 먹어봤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는 건강한 맛.
아, 인위적이지 않은 맛이 진짜.
인위적이지 않은 맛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건강한 맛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극적이고 인위적인 맛 좋아하는데 이거는 이 재료 자체의 맛이 되게 다 하나하나 되게 많이 느껴지는 게 되게 좀 인상적이고, 요거 다쿠아즈 레몬 맛하고 인절미 맛은 오 요거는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나 이런 거 이제 이것도 이제 한물 간 거야?
네, 옛날 거죠.
옛날 거야? 그럼 요즘 뭐라 그래?
오지고, <laughs> 지리고, 내리고.
<laughs> 질리고 레리고 이렇게 얘기한다.
예, 예.
그래서.
사장님하고 협상을 했어요. 제가 요거 해가지고 라이브로 이벤트를 한번 할 테니까 세 분한테만 한번 요거 초코파이 맛별로 해가지고 종류별로 6개가 들어있는 거를 팩을 사장님께서 보내주시겠다라고 이제 확답을 받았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걸 가지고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6개. 6가지 맛이니까.
아마 근데 출장지에서 아마 라이브를 할 것 같아요. 제가 핸드폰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라이브를 할게요. 제가 요거 쑥스 초코파이 6가지, 그렇지.
쑥스 초코파이의 초코파이 6가지 맛을 드립니다!
잘한다. 너 많이 늘었다 너. 아, 아주 뭐 이제는 거의 뭐 연예인이야.
이제 제가 진행해야죠.
아 진짜?
<laughs> 네.
잘한다 너. 아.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진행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때도 좀 참여 좀 많이 해주시고요. 여기인가? 여긴가? 여기.
이거는 언제쯤 완벽하게 알아맞힐 거예요?
나 맨날 몰라. 하여튼
이쯤 깨! 네.
여기 어간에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까지 이렇게 좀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저희 살림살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 콘텐츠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